호흡 크게 들이쉬고 내쉼을 길고 부드럽게 해줍니다. 다시 머리 밀고 들이쉬고 올라오실게요. 잘 털고 엄지발가락 뼈가 전체적으로 강하게 부딪히는 것을 느껴셔야 돼요. 자, 엄지발가락을 이루고 있는 시작점에 이르는 뼈는 활력을 솟게 해주는 경혈점이라고 합니다. 자, 엄지발가락 붙이시고요. 자, 들이쉬고 척추 전체를 강하게 유지, 기립근을 긴장하시고요. 날숨에 내려갑니다. 후. 견갑 근육부터 팔꿈치, 손목점에 이르기까지 강한 힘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자, 견갑 근육, 삼각 거근을 이용해서 꾹 눌러주세요. 내쉬고 들숨에 올라오십니다. 날숨에 차려. 자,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왼쪽 트위스트 할 건데요. 어깨가 놓아져야 할 자리에 손바닥 놓고 내쉬고 들이쉬면서 up, 반대. 어깨가 놓아져야 할 자리에 손바닥 놓고 이마도 바닥에 내쉬고 들숨에 up 올라오십니다. 한 번 더 머리 위에 손 들이쉬고요. 날숨에 후 천천히 부드럽게 다운. 호흡 유지하시고요. 내쉬고요. 들숨에 up. 날숨에 차력. 왼쪽 트위스트 어깨가 있어야 할 자리에 손바닥 내쉬고 들숨에 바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어깨가 있어야 할 자리에 손.